와! 대박! 내가 이걸 했다고? 하나, 둘, 셋, 넷. 오, 점점 모양을 갖춰가고 있어. 와우! <laughs> 노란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 지금? 탔을라나? 갑니다. 하나, 둘, 셋. 안돼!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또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또 나타났냐면요, 어젠가 아래 제가 팬케이크를 해먹었었어요. 아니, 팬케이크를 먹는데 딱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무지개 팬케이크를 만들면 참 재밌겠다. 아, 마침 띠미 채널에서 먹방 한다고 색소를 사놨었거든요. 그래서 마침 이것도 있겠다. 제가 오늘 만들어 볼 것은 무지개 팬케이크입니다. 짜잔! 요게 바로 팬케이크 가루인데요. 이게 제가 쿠팡 직구로 샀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제가 무지개 하면 좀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무지개 물탑이라고 예전에 만든 게 있는데 아주 처참히 실패를 했어요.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겠죠? 제 생각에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만들기 이런 게 제 컨텐츠이기 때문에 만드는 거에 있어서는 손맛이 조금 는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비커에다가 계량을 할게요. 자, 이게 모양을 내려면은 반죽이 조금 묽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가루 500이고요. 오! 물을 350 정도 할게요. 자, 저어줄게요. 이 정도면은 모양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옮겨주도록 할게요. 약간 미숫가루 같다. 약간 꾸덕한 요거트 같기도 하고. 오! 이제 공병에다가 담아줄게요. 아, 이게 근데 구멍이 작아가지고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 좀 걱정되긴 하는데 전 뭐다? 만드는 데 있어서는 지지 않는 사람이다. 자, 여기다가 이제 넣도록 할게요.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오케이. 딱 맞게 7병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색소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빨간색부터 입장 한 방울 넣고. 오! 아니야. <laughs> 너무 연하다. 과감하게 5방울을 넣는다. 와우. 빨간색, 그 다음 노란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우! <laughs> 노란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 지금? 그 다음에 빨주노초 초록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초록색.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인데? 그 다음 빨주노초 파 파랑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파랑색은 왠지 색소가 진해가지고 엄청 잘 나올 것 같아. 우와! <laughs> 세 번 흔들었는데. <laughs> 와우. 파랑색. 그 다음에 빨주, 노초, 파, 남보. 남색하고 보라색은 똑같은데, 그지? 남색 없이 그냥 보라색만 할게요. 예.
자, 이제 이렇게 빨주노초 파남보를 만들어 봤으니까 빨주노초 파보를 구워보도록 할게요. 팬케이크 만들러 갑시다. 힘들어. 자, 우선은 프라이팬을 예열을 좀 해줄게요. 최대 약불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맨 마지막 보라색부터 시작할게요. 떨려 떨려. 오, 잘 되는데? 오, 근데 이게 빨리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왜냐면 <laughs> 좀 타는 느낌이 들거든? 빨리 해야겠다. 다음 파란색. 오, 뭔가 잘 되는데? 나 이거 팔아도 되겠는데? 그 다음 주황색. 오, 점점 모양을 갖춰가고 있어. 그 다음 빨간색. 오, 여기 모자라. <laughs> 자, 됐습니다. 탔을라나? 오! 대박! 내가 이걸 했다고? 너무 예쁜데? 자, 그릇에 한번 올려봅시다. 짜잔! 무지개 팬케이크. 아, 근데 모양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 예쁘기는 한데 너무 그냥 일자야. 한 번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U자로. 그래, 이거지. 그래, 이거지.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지. 그 다음에 주황색. 와, 잘하는데? 그 다음에 보라색. 마지막 보라색. 와! 대박. 이제 뒤집기만 하면 되는데 과연 잘 뒤집힐지. 제발 잘 뒤집혀라, 제발. 오, 오. 갑니다. 하나, 둘, 셋. 안돼! 아니야, 나중에 이거는 처리하면 돼. 은혜야, 괜찮아. 괜찮다 했다. 저리 가. 오! 예쁘다. 여기는. <laughs> 짜잔! 무지개 완성! 대박! 아, 너무 잘 만들었지 않아요? 그지? 너무 잘 만들었지? 너무 뿌듯해. 내가 이걸 만들다니. 자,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Yes! 핫케이크용 시럽입니다. 요거를 일단 뿌려가지고 맛보도록 할게요. 오, 너무 맛있겠다. 마침 제가 배가 고팠거든요. 과도를 사용해서 잘라보도록 하죠. 잘 안 잘리네요. 자, 무지개 한 입. 너무 <laughs> 맛있어, 미친. 이렇게 접어서.
솔직히 여느 그냥 핫케이크랑 맛은 똑같거든요. 근데 더 힘들게 만들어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 내 노력과 정성이 깃든 핫케이크. 이건 먹기 너무 아깝지 않아? 너무 잘 만들어서 먹기가 너무 아까워요.